귀염뽀짝 큐티의 집약체 배우 최우식 설명서. 나도 모르게 광대 터지게 하는 우리 우식이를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하나, 최우식 머리부터 발끝까지. 최우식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샥 하고 스캔하면 귀염 뽀짝 볼살, 그리고 소년미 넘치는 얼굴, 본인 피셜 튀지 않는 외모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우식스 자기 객관화 잘 안 되는 스타일? 깔끔 담백 씹덕상을 가진 최우식은 그와 반대로 백팔십일이라는 큰 키를 가졌는데 너란 남자 부족한 게 대체 뭐니? 구십 년생으로 올해 서른이라는데 세월은 내가 다 맞았나 봐. 그리고 신체 부위 중 최우식이 가장 자신 있다고 하는 이 손! 섬섬옥수라는 건 바로 이런 걸 말하는 거죠. 그리고 수많은 남친 짤까지 쪄내는 짤장인인데요. 최우식의 인스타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수많은 남친 짤들이 쪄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귀염 뽀짝미, 훈훈 남친미까지 가지고 있어 진정한 매력부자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매력부자는 매력부자를 끌어들이는 법. 이런 갓벽한 우식스의 절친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배우 박서준입니다. 둘이 일주일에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로 만나며 훈훈 우정을 다져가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서로의 주연 영화에 특별 출연까지 해주는 이 훈훈한 모습. 이런 매력 외에도 우식스는 본업 존잘로 유명한데요. 연기를 보면 최우식에 벗어날 수 없는 개미지옥에 빠진다고 합니다. 둘. 최우식 필모그래피. 드라마 짝패로 데뷔를 한 최우식에게는 한 가지 비밀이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전 여친 때문에 연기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원래 최우식의 꿈은 연출가였지만 캐나다에 있을 당시 전 여친이 한국에선 쌍꺼풀 없는 남자가 인기래 라고 하면서 직접 온라인 오디션에 지원해 주었다고 합니다. 연출 공부할 때 연기를 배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고 생각한 최우식은 이렇게 데뷔를 하게 되었고 드라마 짝패, 옥탑방 왕세자를 거쳐 영화 거인으로 이름을 널리 널리 알리기 시작합니다. 거인에서 무능한 부모를 떠나 스스로 고아가 된 고등학생 역할을 맡아 이천십사 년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올해의 배우상, 그리고 청룡영화상의 신인남우상 등 신인상을 휩쓸었죠. 영화뿐만 아니라 드라마에서도 많은 활약을 했는데 그중 호구의 사랑이라는 드라마에서 최우식 마약 영상을 만들어냈습니다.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삐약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닥따닥.
이런 귀염 뽀짝 이미지와 함께 영화 부산행에서 야구선수 영국 역할을 맡아 부산행 야구부 훈남 타이틀까지 얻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순딩순딩한 역할 전문이냐고요? Nope! 영화 마녀에서는 악역으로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영화에서 손톱을 자주 물어 뜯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 설정은 대본에도 없었던 거라고 합니다. 심지어 귀공자 역할은 모든 대사가 한국어였지만 대본을 읽어본 우식스가 미국에서 왔다는 설정을 좀 더 적극적으로 반영하기 위해 영어로 대사를 바꿔보자고 권유했다고 합니다.
You better get home. Godspeed.
그리고 기생충으로 초초 대박까지 터뜨린 최우식. 역시 우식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영화 기생충이 끝나고 최우식 앓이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칠월 삼십일일 개봉하는 영화 사자에 최우식이 사제로 특별 출연한다고 합니다. 최우식의 사제복이라니 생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영화 속에서 악마를 물리치는 사제 중 한 명으로 등장한다고 하는데 우식스, 내 뒤에 있어. 내가 다 막아줄게. 항상 연기를 위해 노력하는 우리 우식스. 우리 그럼 우식스의 사제복 모습은 어떨지 한번 보러 가볼까요?
Dingo.